지가 자꾸 이거 보려고 막 뒤로 막 몸이 막 넘어가.
가고 있었어요. 네,
잡고 있어야지.
공주랑 같이 가요. 왜 공주랑 같이 가나요?
누워있어, 누워있어.
공주는 처음 보는데. 네, 이제 독수리를 찾으면 돼요.
고마웠다.
안 돼! 아, 진짜. 이거 광고만 안 나오면 이거 연결 안 끊길 텐데. 연결이 끊겼습니다.
나는
연결이 끊겼습니다.
내 길은 내가 만들어갈 테니까.
지원아, 아유나 해봐.
아,
아유나.
The ball.
아유나 해봐.
연결이 끊겨서 에스 오가 나왔죠?
응, 할머니.
죄송해요.
응, 할미. 이제 지원이가 말을 좀 해요. 안녕해. 안녕. <laughs> 안녕하죠, 안녕. 안녕. 지원이 엉덩이 어디 있어요? 지원이 엉덩이? 엉덩이! 뒤돌아봐. 엉덩이 어디 있어요? 엉덩이!
보면 되겠네요.
<laughs> 아이고, 이뻐요.
네, 멈이었어요.
지원이 코! 코! 귀! 귀! 머리!
어, 안 끝나네요. X 누르겠습니다.
입! 눈! 에 제 코!
기능,
제 코 어딨어? 빼꼬!
죄송해요.
입체 감지 기능까지.
깜깜.
박수!
인공지능 휘센이 다
왔어요.
지원이 최고!
이렇게 넓은 대형 공간도
야, 덤벼라. 안 맞았다. 안 척하지
음.
보이지 않는 곳에서
말고. 안 돼!
지원이가 아유나 막 이래.
인공지능 휘센이 다 알아서.
이십오.
어.
아무리 다리가 커도 속이 벌리는 문은
뽀뽀도 얼마나 잘했어 몰라.
수십 개.
어, 차.
안 돼, 떨어져.
인공지능 휘센이 다 알아서.
지원이 코 작아?
시스템 에어컨을 넘어 친환경
지원이 코 작아?
콩을
솔루션까지.
싫어?
인공지능 휘센이
싫어?
아, 저기 있었는데, 곰.
스마트 빌딩을 완성하는 공조기술.
<laughs>
곰을 이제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엘지 휘센이 만들어냅니다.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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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.
너 왜 앉아? 빨리 자.
검, 검, 검.
나만의 비법 사랑합니다.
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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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.
응, 자, 자.
아.
신체 건강.
깜깜.
야! 흘리지 말고 먹어.
좋은 사람의 마시란 좋은 맥주의 맛이란 첫인상이 첫마음이 마지막 인상까지 마지막 마음까지 제대로 지켜집니다.
아, 정말. 다 흘린다, 애기 앞에서.
물타지 않아 제대로 만든 진짜 맥주 클라우드.
아이.
에스케이텔레콤의 새로운 요금제 티플랜에서 한 사람의 데이터를 함께 쓸 수 있어요.
얘는 학교 가는 날은 늦잠 자고 안 가는 날은 일찍 일어나요.
최대 사십 기가까지.
안돼는 새벽에 일어났어요.
사십 기가 정말
네, 엄청 안 왔어요, 여기.
패밀리가 이십 기가, 인피니트는 사십 기가 남으실 거예요.
새벽에만 조금 오고 말았어.
필요할 방법이나 공유된대요.
알았어.
넵넵넵넵넵. 네, 또 빠져요?
새로 고침 에스케이텔레콤.
너무한다.
응. 할머니 주무신대.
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, 키는.
할머니 이제 주무실 거래. 주얼도 빠이빠이 해.
에스비에스 이공이팔 아시안 수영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.
안녕해, 안녕. 저 보고 해야지.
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. 대회 육 일차 모든 경기가 마무리돼가고 있는데요.
안녕. 안녕.
옆에 보이시죠? 오늘 수영 경기 마지막 날입니다.
아윤이도 안녕해.
마지막 날 아이유 들어왔죠.
안녕. 안녕.
수영 여자 개인 혼영 릴레이 펼쳤던 김서원 선수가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.
안녕. 쫄도 안녕.
이 짜릿한 경기 함께 하시고요. 바로 이어서 펜싱 여자 에페 단체 결승, 남자 클라리넷 결승 경기까지.
따라요.
말을 늦게 하는 대신 발음이 좀 정확해요.
따라. 음, 여러분, 구독하겠습니다.